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배에 오르시어 호수를 건너 당신께서 사시는 고을로 가셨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떤 중풍병자를 평상에 뉘어 그분께 데려왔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얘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러자 율법학자 몇 사람이 속으로 이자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군 하고 생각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품느냐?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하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고 말하는 것 가운데서 어느 쪽이 더 쉬우냐? 이제 사람의 아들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게 해주겠다. 그런 다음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네 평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그러자 그는 일어나 집으로 갔다. 이 일을 보고 군중은 두려워하며 사람들에게 그러한 고난을 주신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음, 뭐 뉴스나 이런 걸로 다 보셔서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광주에서 코로나가 확진자가 갑자기 어, 폭증하면서 광주는 또 굉장히 또 비상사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주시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한 단계 더 격상했고, 그에 따라서 실내에서는 오십 인 이상이 모이지 못하도록, 어, 그러다 적발되면 벌금 삼백만 원인가를 내도록 그렇게 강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뭐 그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광주교구에서는 광주 시내 본당은 어제 저녁부터 갑자기 모든 미사와 모임이 다 취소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언제 풀릴지는 그 사회적인 거리두기가 다시 완화될 때까지, 뭐 그때까지겠지만, 그리고 또 시외 본당은 광주 시내는 아니니까 조심하고 그런 코로나 예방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도록 하되, 어, 시외 본당 역시도 모든 모임과 행사를 취소하도록 그렇게 교구장님께서 명령을 하셨고, 다만 미사는 본당 신부 재량에 따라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 말을 본 순간 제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신부는 열심히 미사를 해야지 라는 그런 다짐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하여튼 또 그래도 목포도 또 환자가 생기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좀 느슨해지려고 했었는데 바짝 또 조심하고 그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그래도 조금 수그러들고 잠잠해져서 진정이 되면 좋겠는데, 또 이게 또 확산이 되고 또 전라도 지방까지 또 확산이 되면 또 이게 또 그것도 큰일이다라는 그런 생각도 또 듭니다. 하여튼 또 더 조심하시도록 하고, 진도는 청정지역이라고 해가지고 밖에 나가면 진짜 마스크 안 쓰대요. 예. 그러니까 뭐 그나마 그래도 우리 신자분들이라도 좀 답답해도 밖에 나갈 때 마스크 쓰시고, 저도 다 알아요. 성당 입구 들어오면서 마스크를 쓰기 시작하더만 다 보여. 그러니까 밖에서는 안 쓰다가 성당 입장해야 되니까 주섬주섬 꺼내가지고 그때서 마스크를 쓰는데, 하여튼 조금 또 이 시기가 지나갈 수 있도록 또 그렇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서 낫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죠. 이제 신천지에서 자기들이 이제 성경은 모두 비유로 되어 있다. 그래서 그 비유 말씀을 이만희만 알고 있고, 그래서 성경을 비유적으로 해석하는 걸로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현혹을 시켰죠. 그런데 이렇게 성경을 비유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이만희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원래 우리 카톨릭 초세기부터 성경을 비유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또, 어, 해석하는 전통도 있었습니다. 이걸 알레고리, 알레고리적 해석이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초세기에 성경을 또 비유적으로 해석하던 수많은 또 학파들도 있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오늘 복음 같은 경우도 그렇죠. 마태오 복음이기도 하지만 루카 복음에도 나오죠. 이렇게 중풍병자를 네 명의 친구가, 어, 평상에 들고 들것에 들고 옵니다. 이걸 알레고리적으로 비유적으로 해석을 해서 이 네 명의 친구의 이름이 뭐라겠습니까?
이 네 명의 친구의 이름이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이라고. 이게 비유적인 해석이에요. 우리가 영적인 중풍병에 걸렸는데 예수님을 만나러 가도록 도와주는 친구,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는 친구들 이름이 뭐라고요? 복음서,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 이게 이제 비유적인 해석이죠. 그럼 그게 성경적인 근거가 있냐? 없어요. 근데 대체나 그럴듯하게 들리긴 하죠. 이게 이제 비유적인 해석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오늘 복음 말씀의 핵심이냐라고 한다면 전혀 그렇지 않죠. 오늘 복음 말씀의 핵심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하느님만 가지고 계셨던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당신이 가지고 계신 하느님이시고, 이제 그 죄의 용서가 이 지상에서 처음으로, 아니 처음은 아니지만 펼쳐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결국은 오늘 복음의 핵심이죠. 한, 유다인들은 하느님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느님을 모독하는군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죄의 용서가 이제 당신으로 인해서 이 지상 세계에 문이 열리게 되었고, 당신은 이제 제자들에게 그 고난을 물려주시죠. 베드로 사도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여 있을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 있을 것이다. 죄의 용서의 권한을 당신이 사람의 아들로서, 하느님의 아들로서 가지고 오셨고, 그 권한을 또한 이 지상에서 펼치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복음은 사실 가르쳐 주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은 오늘 복음에서도 사실은 중풍병자를 낫게 하는 것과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쉬워 보이느냐, 쉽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너희들이 보기에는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말하는 게 더 쉬운 것처럼 그렇게 보이고, 일어나지도 못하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건 훨씬 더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하느님 편에서는 사실은 죄를 용서하는 것이 사실은 더 어려운 일이고 더 중요한 일이다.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하는 것은 네가 죄를 용서받았다는 증거로서 펼쳐지는 일이지, 더 중요한 것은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우쳐주고 계시죠. 그러면서 오늘 복음에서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또 그런 부분도 있죠. 오늘 복음에서 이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중풍병자를 평상에 뉘어서 예수님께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누구의 믿음을 보시고 그렇죠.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누구를 낫게 해줍니까? 중풍병자를 낫게 해주죠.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낫게 해주는 게 아니라 누구 믿음을 보고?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보고 중풍병자를 낫게 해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듯이 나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줄 사람이 여러분에게 있느냐? 우리들은 그렇죠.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예수님께 네 믿음이 장하다라고 해서 자기 믿음을 가지고 치유를 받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치유를 못 받겠죠. 근데 내가 믿음이 없으면 누구라도 믿음이 있어라? 어, 주변 사람이라도 주변 믿음이 있어라. 근데 주변 사람이 믿음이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을 사귀면 되지. <laughs> 그러잖아. 나는 믿음이 약해. 근데 내 주변 사람들이 믿음이 있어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줘가지고 하나님이 내 주변 사람들이 하는 기도를 보고 듣고 나한테 은총을 줬으면 좋겠어. 그럼 여러분들이 누구를 사귀면 돼? 믿음이 좋은 사람을 사귀면 된다고. 응? 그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을 만들어 놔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이 있는가? 나에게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나에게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내가 미처 기도할 힘이 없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느님께 청하지 못하고 있을 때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 데리고 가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가? 하느님께서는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나에게 은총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은총의 전달자를 나는 가지고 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집에 맛난 거 있으면 누구를 줘라? 음. 저 옆에 진도 중앙교회 신자를 줘라? 아니지. 맛난 커피를 한 잔 뽑아줘도 누구를 뽑아줘라? 어, 우리 같은 공동체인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에게 해라. 근데 잘 봐봐. 갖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 누군가 봐가지고 만난 거 있으면 그 사람한테 얼른 좀 갖다 주고 친해놔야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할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들은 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안타까운 점은 또 그런 부분이 있죠. 우리가 참 교회 공동체로서 서로 그렇게 기도를 해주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은총을 전구해주고 하면 참 좋은 일인데, 실제로는 우리가 다른 신자들을 향해서 기도를 더 많이 합니까? 뒷담화를 많이 합니까?
뒷담화를 더 많이 하지. 이게 문제인 거예요. 광주 시내 본당에 있었는데 그 광주 시내 큰 본당에서 성당 안에다 카페를 차렸어요. 신부님이 커피 이렇게 카페를 차렸는데 장사가 안 돼서 망하기 직전이야. 왜 장사가 안 되느냐면 신자들이 수천 명이니까 장사가 잘 돼야 되는데 잘 안 돼. 왜 안 되느냐면 이 신자들이 미사가 끝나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누구 욕을 해야 돼요? 신부 욕을 해야지. 수녀 욕을 하고 신자 욕을 하고 싶어. 근데 성당 카페에 앉아있으면 커피를 갖다 주는 사람도 신자고 뽑는 사람도 신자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다 신자야. 그럼 그 사이에서 신부 욕을 할 수 있겠어요? 못하지. 그래서 어디로 가요? 성당 바깥에 신자 아닌 사람 집 카페를 가서 누구 욕을 해? 신부 욕을 해. 그래야 속이 시원해. 그래서 성당 안에 카페가 장사가 안 돼. 실제로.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농담 같죠? 진짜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이 곰곰이 생각을 할 때 정말 예수님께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있으시고 그 권한을 사제들에게 주셨고, 그래서 사제들의 그런 권한도 우리들이 깊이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죄의 용서라고 하는 것이 중풍병자를 낫게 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충분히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런데 더불어서 오늘 복음에서 우리가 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그죠? 중풍병자가 걸렸던, 걸렸던 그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와서 그 믿음을 보시고 낫게 해주셨던 그런 사람들을 나는 가지고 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 그런 사람이 없다. 내가 죽으면 나를 위해서 연도해 줄 사람이라든가, 내가 무슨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 언제부터 만들어라? 지금부터라도 만들어라. 뭘 바리바리 싸 짊어지고 다니면서, 뭐가 됐든 좋은 곳을 바리바리 싸 짊어지고 다니면서 누구에게 줘라? 믿음이 좋을 것 같은 <laughs> 사람과 줘서 친해놔라. 친해놔. 뭐 하지 말고 뒷담화하지 말고. 뒷담화하지 말고, 아, 저 사람이 어쩌더라 저쩌더라 이거 할 시간에 뭘 해라? 커피라도 한 잔 뽑아다 주고 떡이라도 생기면 떡이라도 하나 갖다 주고 그 사람과 친해놔라. 그러면 그 사람이 나중에 나를 위해서 기도를 해줄 것이고, 하느님께서는 내 믿음이 부족하다 해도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나를 치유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을 적어도 네 명은 가지고 있는가 한번 더 곰곰이 묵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